프런트엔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거나 프런트엔드 개발자로 진출하고자 하는 분들, 백엔드 개발자로 있지만 프런트엔드 기술을 습득하여 full stack 개발자로 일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아는 만큼 보이는 프런트엔드 개발책은 frontend의 전체적인 로드맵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어떤 공부가 필요한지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로드맵을 계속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전처리기 및 타입스크립트까지 탐험했고 이제 개발 도구를 탐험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도구에서는 개발자들이 사용할 각종 개발 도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들이 작성하는 코드는 엄연히 텍스트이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메모장과 같은 프로그램으로도 코딩이 가능하긴 합니다만 효율을 따진다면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개발 효율 및 편의성을 증대하기 위해서 각종 개발 도구들이 개발 보급되어 많은 개발자들이 혜택을 보고 있죠. 여기서는 개발 도구를 다섯 가지 주제로 잡고 정리해 나갑니다. 이제 하나씩 스캔해 볼까요? 첫 번째는 소스 코드 에디터. 개발자가 편하게 코딩하기 위해 제작된 텍스트 에디터라 보면 되겠습니다. 아무런 기능이 없는 에디터가 아니라 이렇게 시각 효과도 주고 개발의 효율성을 높이는 각종 기능을 제공하는 특수한 에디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책에서는 Bracket, 브이에스 Code 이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텍스트 에디터는 이 두 가지 말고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기능 및 텍스트 에디터 선택 방법을 소개하고 있으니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버전 관리 시스템은 팀으로 협업할 때 많이 사용하는 시스템이라 보면 됩니다. 여러 사람이 같이 작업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해 유용한 기능을 제공하는 시스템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죠. 책에서 다루는 것은 Bitbucket, 에스비엔, Git 정도인데요. 현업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Git 같은 경우는 간단한 사용 방법을 소개하기도 합니다. 버전 관리 시스템은 Git을 많이 사용하겠지만 다른 것들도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ode formatter, 말 그대로 코드를 보기 좋게 바꿔주는 도구이죠. 아무래도 개발자마다 선호하는 것이 다르니 코드 스타일도 제각각일 가능성이 큰데 이렇게 되면 심미적인 것도 안 좋겠지만 코드 전체를 쭉 읽어가는 가독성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code formatter는 제각각인 스타일을 미리 정한 규칙 하나로 딱 통일시켜주는 도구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협업에 유용한 도구이긴 하지만 버전관리 시스템에 비하면 회사에서의 사용 빈도는 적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linter, 패키지 매니저, modular라는 것이 있습니다. linter는 코드를 분석해서 오류를 검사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몇몇 오류는 에디터 자체에서 찾아주기도 하지만 잡아주지 못하는 오류를 linter가 잡아줄 수 있으니 개발을 하든 유지보수를 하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linter 외에 패키지 매니저, modular도 책에서 소개되고 있지만 여기선 이름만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개발 도구에서 넘어오면 디자인 패턴과 프레임워크라는 새로운 주제로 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프레임워크를 주제로 잡고 있죠. 프레임워크를 소개하기에 앞서 웹 애플리케이션 디자인 패턴이 무엇인가를 짚고 넘어갑니다. 크게 세 가지, 엠피에이, 에스피에이, 에스에스알의 동작 방식과 특징을 간략하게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이런 패턴들이 앞으로 소개할 프레임워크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개념이니만큼 먼저 소개하고 넘어가는 것이죠. 디자인 패턴을 짚은 다음에 드디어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로 왔습니다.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는 프론트엔드 개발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개발된 것으로 에스피에이 디자인 패턴을 지원합니다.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에는 많이 들어봤음 싶한 것들이 나오는데 바로 Angular, React, Vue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각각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각각에 대해 정의, 역사, 장단점 및 특징, 기반 프레임워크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React나 Vue는 현업에서도 많이 채택해서 사용하는 추세이고 그런 만큼 React나 Vue를 다루는 개발자를 찾는 수요가 생길 겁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하고 다룰 줄 안다면 이 React나 Vue 공부를 권장하는 바입니다. 다만 자바스크립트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선행학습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만 있느냐? 그렇지 않죠. 여기서는 또 다른 프레임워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씨에스에스 프레임워크입니다. 씨에스에스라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씨에스에스 프레임워크는 씨에스에스, 유아이 유엑스 웹 디자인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씨에스에스 프레임워크로는 Bootstrap, Tailwind 씨에스에스가 있습니다. 이 중에 들어본 적이 있거나 사용해 본 적 있는 것이 있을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의 및 역사, 장단점, 학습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했다면 이런 프레임워크를 배워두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로드맵 여정은 잠시 쉬고 다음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